야당이 김건희 여사 특검을 추진하는 가운데 금태섭 새로운 선택 신당 창당 준비위원장이 지난 대선 때 이른바 김건희 리스크에 대해 지적했지만 윤석열 당시 후보는 화를 내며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대선에서 국민의힘 선대위 전략기획실장을 맡았던 그 위원장은 SBS 라디오 김태현의 정치쇼에 출연해 김건희 특검법과 관련한 질문에 대답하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제가 캠프에서부터 보면은 그거는 정말 금기고 아무도 제가 여러 번, 여러 번까지는 아니지만 몇 번 얘기를 했는데 말씀을 안 들으세요.
예. 아, 그럼 캠프 계실 때도 여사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 진언을 하셨다는 얘기인가요?
그렇죠. 예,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전혀 뭐 화를 내면서 그냥 넘어가 버리는데 이거는 정말 이걸 깨지 않으면 선거를 치를 수가 없을 겁니다.
예. 아, 그래요? 예.
금 위원장은 그러면서 당시 김건희 여사에게 TV카메라를 들이대니까 젊은 남성 직원이 뒤에서 목을 누른 영상이 찍힌 일이 있었다며 그 직원이 누구냐고 물었지만 끝까지 알 수가 없었다고 회상했습니다. 당시에도 김 여사와 관련된 업무들이 사적으로 처리되는 게 문제라고 생각했는데 비슷한 일이 최근까지 반복되고 있다는 겁니다.
끝까지 캠프에서 그때 있었던 남자 직원이 누군지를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사적으로 다 이제 처리를 하는 거고 이번에 명품백 받은 것도 코바나 콘텐츠 그 사무실에서 그런 일이 벌어졌던데 저는 그거는 정말로 큰 문제고 국민들로서도 참을 수 있는 한도를 넘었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예. 예.
금 위원장은 또 김 여사가 명품백을 받았다 말았다 말이 많은데 경호부터 다 깨진 것이라며 그런데 아무도 말을 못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예.
누가 영부인하고 만나는데 몰래 카메라를 들고 나가서 찍어 왔다는 거는 경호처장 입장에서 보면 정말 진짜 자존심이 상한 일일 겁니다. 근데 아무도 말을 못하고 있는 거고 그거를 이제 뭐 보수 언론에서도 그 얘기를 사설에도 쓸 정도로 얘기가 나오는 건데.
그렇죠. 예. 예.
금 위원장은 이어 김건희 특검법이 국회에서 통과될 경우 거부권을 행사할지는 윤 대통령이 판단할 문제지만 지금처럼 가면 커다란 약점이 될 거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이준석 전 국민의힘 대표도 윤 대통령과 당 지도부가 김건희 여사 특검을 막으려 나서면 김건희 방탄 프레임에 걸려든다며 특검을 오히려 더 빨리 받아들여야 한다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미국 대선 뉴스, 미국 정치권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로봇 관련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유진로봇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문자로 이 유진로봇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3배 이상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미국 대선과 차기 미국 대통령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당연히 미국 대선이 가까워질수록 미국 대선 관련 뉴스가 쏟아지게 되고 미국 정치 테마주가 반드시 급등할 수밖에 없다. 그럼 미국 대선에서 가장 주목받는 인물과 국가 정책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미국 대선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2250-0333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급등 추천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2250-0333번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